안녕하세요, 리독입니다. 오늘도 다마고치 결혼일지로 왔는데 너무 이쁘게 자랐죠? 확실히 엄마 유전자가 많이 들어갔어요. 이 모자는 근데 그냥 아이템이고 진짜 실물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마메치의 이 머리가 따로 와가지고 사실 모자만 딱 씌우면은 얘가 더 이뻤거든요. 사실 초록색만 빼면 얘를 바로 결혼시키는데 얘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. 근데 이제 마메치 머리를 더 이상 유전시키지 않기 위해 초록색을 결혼시키기로 했습니다. 근데 제가 밥이 3칸이 덜 찼어요. 그래서 가기 전에 밥을 한번 먹어줍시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두근두근 스프인데 이거를 먹으면 이렇게 하트가 뜨면서 좋아합니다. 빰빠람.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. 이렇게 하나를 달라서 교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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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차해서 딱 다시 앉습니다. 하나만 더 먹어줄게요. 닭고기인가 이건? 살짝, 살짝 닭고기가 살짝 바뀐 건가 봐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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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. 이렇게 올라가고 이 정도면 다 찼겠죠? 한번 봐볼게요. 다 찼는지. 다 찼네요. 세 칸이 부족했는데 두 개만 먹었는데 세 칸이 찬 이유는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은 더 많이 차요, 게이지가. 그렇고 그러면은 백화점으로 출동해주겠습니다. 오늘도 비가 오네요. 이렇게 쇼핑을 해서 이제 주얼리 트렌치. 참고로 저희 호텔에 있는 이쁜 애랑 결혼을 할 거예요. 갑자기 <laughs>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. 근데 제가 좀 쌍둥이여서 걱정이 되는 게 쌍둥이면은 이제 그래도 첫째가 애정도가 높거든요. 사실 둘째는 뭐랄까 결혼이 잘 안 먹혀요. 첫째를 하면은 거의 먹히는데 둘째를 하면 안 먹혀요. 그래서 좀 걱정이 됩니다. 제가 초록색 아이가 둘째이기 때문에 일단 프로포즈 하러 가볼게요. 프로포즈.
너같이로 해줄게요. 디지우아치. 과연 차이몬 뭐 얘로 해야죠 다시. 초록색은 유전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사실은 놀랐고요. 과연 받아줄까요? 받아줄까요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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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어, 됐어. 됐습니다. 사실 이쪽 유전이 조금 아쉽긴 한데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얘가 눈도 이쁘고 근데 또 머리가 유전은 안 되잖아. 그래가지고 마메츠 머리가 은근 좀 뭐랄까 유전이 좀 센 것 같아요. 마메츠랑 제가 맨날 1세에서 여자이면은 맨날 마메츠랑 결혼시켰거든요. 근데 진짜 지독하게 끝까지 갑니다. 그 마메츠 머리 유전자가. 끊어내야 돼요, 근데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친구로 하기로 했습니다. 웨딩카 타고 가고요. 자, 신혼집에 가야겠죠? 이번에 진짜 또 쌍둥이 나오면 진짜, 진짜 힘들 것 같은데. 여자애 한번 나올 때 됐는데 솔직히 저는 남자가 나오는 게 좋거든요. 왜냐면은 사실 딸이 나왔을 때는 여자랑 결혼시켜야 되는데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남자애가 멋있는 애가 없어요. 막 구파피치랑 헤파피치 같은 애들 유전자 진짜 세거든요. 근데 못생긴 유전자가 세잖아. 그래서 진짜 괜찮은 남자애를 찾기가 너무 어려워서 과연, 과연 딸일까? 아들일까? 아니면 그 무엇도 아닌 그냥 쌍둥이인 걸까? 딸이다, 딸이다. 근데 이제 딸 나올 때 됐어요. 색깔이 파란색인데? 살짝 영파랑이야. 응? 둥가둥가하네. 둥가둥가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? 아이고, 딸아이는 모션이 좀 다른가 보다. 똑같이 울고요. 이름은 뭘로 할까요?
마조와치. 마조와치? 자동으로 지어진 건데 마조와치로 할게요, 그냥. 마조 <laughs> 왓을 어떻게 쓰니? 그냥 이름 적기가 진짜 어렵거든요. 지우고 싶었는데 안 지워졌어. 그냥 이걸로 할게요. 둘, 셋. 오, 이쁘다, 이쁘다. 얘가 진짜 너무 별로였어, 이 유전자가. 그래도 마조리치로 유전자를 눌러버렸으니까. 자, 오늘은 마조리치랑 니지우아치랑 결혼을 시켜봤습니다. 그냥 딸아이가 나는데 딸아이 자라는 모습 나중에 결혼일지로 돌아올게요. 그럼 빠빠이.